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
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남편 습관 때문에 속상해요. 퇴근하니까 저를 위해서 치킨 3조각 남겨놨어요. 그런데 너무 화가 나서 그냥 갖다 버렸습니다. 목 하나, 날개 하나, 갈비뼈 하나요. 이게 저 먹으라고 남겨둔 게 맞나요? 결혼 7년차 맞벌이입니다. 남편은 출근도 빠르고 퇴근도 빨라요. 저는 출근이 늦고 퇴근이 늦어요. 그래서 저는 퇴근 후 새벽에 남편 도시락을 싸놓아요. 남편은 출근 후에 제가 싼 도시락을 먹고요. 점심에 외부에서 밥을 먹고 퇴근하거나 퇴근 후 가끔 집에서 배달시켜 먹어요. 저는 항상 남편보다 퇴근이 늦어서 혼자 집에서 대충 챙겨 먹습니다. 저는 항상 외부 음식 포장하거나 배달하면 남편 몫을 챙겨놓습니다. 그러나 남편 식탐이 많아요. 그런데 식탐 많다는 걸 인정도 안 해서 많이 싸웠어요. 중국 음식은 탕수육 거의 다 먹어버리고요. 햄버거는 감자튀김부터 다 먹어버려요. 갈비고 치킨이고 늘 살고기부터 다 먹어요. 뼈 많은 부분은 거의 안 먹어요. 휴일 아침에는 자기 배고프다고 혼자 나가서 편의점 도시락 사와서 먹어요. 본인 것만 사와서 먹습니다. 늘 제 몫은 없어요. 얼마 전에는 족발 혼자 다 처먹고요. 뼈만 제 몫으로 남겨두었을 때도 참고 이해했어요. 그래서 하소연도 했어요. 나도 배고파. 나도 사람이야. 부부니까 나도 좀 챙겨줘. 많이 싸웠고 남편은 드디어 인정하고 고치기로 했습니다. 서로 맞춰가는 건데요. 예를 들면 라면은 각각 따로 끓이고요. 치킨도 먹을 거면 2마리 사놓기, 간식 다 먹으면 채워넣기, 외식하면 내 몫 한 그릇은 꼭 따로 덜어놓기 등등 합의를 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그러네요. 오죽했으면 일전에 식구들 모일 때 친정 부모님께 일러도 보았습니다. 부끄러운 행동이라고 알려주려고요. 그리고 음식도 제 것만 따로 시켜보았고요. 심지어 제 간식도 따로 숨겨놓기도 해보았고 다시 그 자리에서 음식을 새로 시키라고도 하였습니다. 그런데 변한 것 없이 여전히 똑같네요. 왜 그러는 걸까요? 심지어 반반 시키고 간장양념은 다 처먹고 후라이드라고 저 세 조각 남겨놓았는데요. 이게 저를 위해서 남겨놓은 것인지 의문이 들더라고요. 이거 진짜 나 먹으라고 남겨놓은 거야?
왜 이렇게 잔소리가 심해?
심지어 제가 화를 내고 잔소리했다고 본인은 삐졌습니다. 연애 때는 외식을 많이 했고요. 제가 외부에 나가서는 많이 안 먹는 스타일이라서 먹는 거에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. 항상 물어보았습니다. 내 거, 왜 내 거는 맨날 왜 없어? 왜 내 건 없이 다 먹어버려?
그냥 순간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어. 몰라.
모든 방법을 다 썼는데도요. 계속 저래요. 정말 제가 이런 거 먹는 걸로도 이렇게 정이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. 이제 더 이상의 방법은 없는 걸까요?
저건 몫으로 남겨둔 게 아니라 먹기 싫은 부분 치우라고 방치한 겁니다. 자녀 진지하게 고민하세요. 제 주둥이밖에 생각 못하는 유전자는 거기서 스탑!
먹을 것만 보면 이성이 마비되는 짐승과 어찌 살고 계시나요?
남은 건 도시락에 넣어주세요.
저 취급받으면서도 맨날 도시락을 싸고 있으니 고쳐지질 않는 겁니다. 그러고 살고 싶으세요? 말로 하면 알아먹을 것 같나요?
이건 식탐 문제가 아니고요. 인성과 지능의 문제입니다. 아무리 대식가에 식탐 쩌는 사람도요. 저렇게는 안 해요.
저런 인간한테 새벽에 도시락 싸다 갖다 바치는 당신은 진정한 호구.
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